저 죽어가는 자 다 구원하고 죽음과 죄에서 건져내며 죄인을 위하여 늘 애통하며 예수의 공로로 구원하네. 저 죽어가는 자 예수를 믿어 그 은혜 힘입어 다 살겠네. 주 믿지 않는 자 불쌍히 여겨 참회게 할 때를 기다리네. 열심을 다하여 인도해 보세. 예수를 믿으면 다 살겠네. 저 죽어가는 자 예수를 믿어 그 은혜 힘입어 다 살겠네. 저 죽어가는 자 구원해내야 우리의 본분을 다하리니 예수의 구원을 전파할 때에 그 크신 능력을 다 주시네. 저 죽어가는 자 예수를 믿어 그 은혜 힘입어 다 살겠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한 주간 마무리하는 이 귀한 금요일, 또 사월 마지막 날 하나님 앞에 단을 쌓으며 서밋 타임으로 인도하신 은혜를 감사함을 드립니다. 이 시간도 우리 성도님들 계시는 모든 현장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옵시고, 하나님 말씀을 받을 때 그 말씀이 우리 영혼을 치유하며 우리 생각을 치유하며 우리의 모든 상처도 치유하며 우리 제자로교회 모든 성도님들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집중하는 귀한 시간으로 축복하옵소서. 말씀 받는 시간 가정과 가문의 모든 흑암을 꺾어 주옵시고, 알게 모르게 인터넷으로 말씀 받는 모든 현장에 하나님 나라 임하는 귀한 시간으로 축복하옵소서. 감사함을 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사무엘상 십팔 장 칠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사무엘상 십팔 장 칠 절 우리 한 절 말씀 같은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사무엘상 십팔 장 칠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합독합니다. 여인들이 뛰놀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한지라. 아멘. 어, 이 오늘 본문은요, 그 다윗이 골리앗을 어, 이겼잖아요. 어, 다윗이 골리앗을 이기고 나니까 이 백성들이 어, 뭐라고 얘기하냐? 사울은 천이고 어, 이 다윗은 만이다. 아, 이렇게 에, 이 사울 왕보다 다윗을 어, 더 높이는 겁니다. 어, 뭐 어, 별로 어, 좋은 표현은 아니지만 어, 어쨌든 이 국민들이, 이 백성들이 어, 사울 왕보다 다윗을 더 높이는 겁니다. 근데 또 그렇지 않겠습니까? 이 골리앗이 쳐들어와서 막 소리 지르고 어, 막 이 얼마나 불안하고 어, 이 염려가 되고 어, 그랬겠습니까? 근데 그 골리앗을 다윗이 딱 꺾어버리니까 어, 사울은 천천이고 어, 다윗은 만만이다. 이렇게 오늘 본문에 에, 얘기하는 것입니다. 어, 이 말을 듣고 이제 사울이, 사울 왕이 에, 이제 기분 나빠서 어, 이 다윗을 어, 죽이려고 하는 어, 그런 어, 일들이 일어나게 됐죠. 어, 이, 어, 이 다윗은 미리 정복한 겁니다. 왕이 되기 전에, 이때는 다윗이 왕이 아니지 않습니까? 왕이 되기 전에 소년 다윗이 미리 정복하고 어, 그 응답을 미리 붙잡고 어, 누렸다는 어, 그런 말입니다. 어, 우리 오늘 성도님들 가시는 현장에 어, 영적 어, 군대로, 영적 싸움하는 현장으로 오늘도 갑니다. 어, 오늘 현장에 에, 가서 어, 언약을 딱 붙잡고 영적 싸움에 에, 미리 승리하고 영적 싸움에 미리 언약을 붙잡는 에, 그런 오늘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뭐 이렇게 에, 에, 세상에서 말할 때 에, 이 다 힘이 없는 사람하고 힘이 있는 사람하고 싸울 때 뭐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이라고 그렇게 비유로 어, 얘기를 하는데 어, 다윗하고 어, 골리앗하고 어, 이 열 번 싸움은 다윗이 다 이깁니다. 어, 미리 다윗이 정복하고 어, 다윗은 어, 나간 그 영적 싸움 아닙니까? 어, 다윗이 백 번 싸우면 다윗이 다 어, 이깁니다. 어, 우리 제자로교회 모든 성도님들 오늘 영적 싸움에 미리 정복을 붙잡고 현장에 나가는 그런 응답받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그래서 오늘 제목이 다윗이 미리 정복한 것, 어, 그랬습니다. 미리 정복이죠. 어, 서론을 보겠습니다. 다윗은 다른 사람이 못 보는 것을 미리 받고 미리 가진 것을 누렸습니다. 어, 이 다윗은요, 미리라는 어, 이 콘텐츠를 딱 붙잡은 겁니다. 어, 다윗은 어, 다른 게 아닙니다. 미리 콘텐츠를 붙잡은 것이죠. 어, 다윗은 다른 사람이 못 본 것을 미리 본 겁니다. 어, 그 미리 본 것을 미리 가진 거죠. 우리가 미리 보면 어, 미리 이, 가질 수 어, 있습니다. 어, 또 미리 보고 가지면 그게 누려지게 되어 있죠. 우리가 정확한 미리 보기가 되고 정확한 미리 보기 속에서 미리 갖게 되면 어, 미리 이 누려집니다.
어, 근데 이게 누려지지 않는다. 아, 그러면 어, 안 누려지면 어, 좀 수정해야 됩니다. 어, 잘못 본 겁니다. 딴 겁니다. 그래서 어, 미리 보고 미리 가지면 미리 누려지게 돼 있습니다. 다윗이 예, 이것을 어, 누리게 예, 된 거죠. 딱 이렇게 되면은 미리 정복한 걸 가지고 나가는 겁니다. 다윗은요, 미리 정복한 것을 가지고 어, 이 골리앗 앞에 예, 선 것이죠. 어, 그래서 어, 이 미리 성취된 것을 보고 나가는 어, 그런 응답을 우리가 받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다른 사람이 볼 수 없는 미리 라는 콘텐츠를 붙잡고 오늘 나가셔야 됩니다. 우리가 이 새벽마다 말씀 받는데 이 새벽 시간에 말씀을 통해서 미리 보고 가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이 현장에서 미리 응답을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겁니다. 이 미리의 콘텐츠, 미리의 축복을 붙잡고 오늘 현장으로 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다윗이 겪었던 모든 어려움은 전도자의 여정을 가는 콘텐츠가 되었습니다. 우리는요, 다윗이 군인인데, 군인인데 우리는요 영적 군인입니다. 어, 저와 여러분들은 영적 군인인데 평생 군인입니다. 어, 평생 영적 군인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으면 안 돼요. 그래서 갈렙이요, 어, 팔십오 세 때도 싸우러 나간 겁니다. 왜? 평생 군인이니까. 어, 반대로 어, 이 다윗 같은 소년도 전쟁터에 나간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영적 군사, 영적 군인인 줄 믿습니다. 근데 평생 영적 군인이다. 언약으로 붙잡고 오늘 현장에 영적 싸움을 하는 그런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어, 이 이스라엘 나라가요, 양사방에서 막 쳐들어오잖아요. 계속 쳐들어옵니다. 그러니까요, 샬롬이라는 그런 문화가 생겼죠. 샬롬이 뭡니까? 편안하십니까? 이런 어, 뜻이죠. 어, 이 하도 막 전쟁이 막 쳐들어오고 양사방에서 막 공격하니까 그런 샬롬이라는 어, 그런 문화가 생긴 겁니다. 어, 그래, 어, 우리는 어, 이 평생 영적 군인의 여정을 가는 군사라는 그런 말입니다. 우리가 이, 어, 이 인생 광야를 가는데 얼마나 이 많은 영적인 싸움과 영적인 전쟁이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언약을 딱 붙잡고 평생 영적 군인의 여정을 가는 군사다. 많은 어려움, 환난, 여러 가지 일들, 전쟁, 시비거리가 많이 있습니다. 영적으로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영적 군사인데 평생 영적 군인을, 군사의 길을 가는 그런 군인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요, 내 인생의 여정의 컨텐츠를 만들어야 됩니다. 우리는 내 인생 여정의 컨텐츠를 정확히 붙잡고 만들어야 돼요. 그럼 어떻게 만드냐? 어떤 컨텐츠냐? 저와 여러분들은 빈 곳을 파고드는 컨텐츠요. 내 인생 여정의 컨텐츠를 만드는데 빈 곳을 파고드는 그 컨텐츠를 만들어라. 그러면서요, 우리는요, 버려진 곳, 문제 있는 곳, 거기를, 거기를 볼 줄 알아야 됩니다. 내 인생의 여정의 컨텐츠를 만드는데 뭐라고요? 버려진 곳, 어, 이 빈, 버려진 곳, 문제 있는 곳, 거기를 봐라.
또 그러면서요, 위기 만난 곳, 죽은 상태에 있는 그곳을 우리는 봐야 됩니다. 인생의 여정의 컨텐츠를 우리는 여기서 어, 보고 어, 찾아야 된다는 에, 그런 말이죠. 다윗이요, 위기와 죽음을 피해서 쫓겨다니고 도망다녔잖아요. 근데 그 도망다니면서 이런 현장들을 다 본 겁니다. 어, 굉장한 하나님의 축복이죠. 이런 현장들을 미리 다 본 겁니다. 다윗이 도망다니면서 빈 곳, 버려진 곳, 문제 있는 곳, 어, 이 위기 만난 곳, 죽은 상태에 있는 곳, 이런 현장을요 도망다니면서 미리 다 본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요, 오늘 미리라는 컨텐츠를 붙잡고 현장에 갈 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 모든 현장에서 이런 현장을 보고 거기서 내 인생 여정의 컨텐츠를 만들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 인생 여정의 컨텐츠를 만드는 영적 군인이다. 근데요, 평생 영적 군인이다. 언약으로 붙잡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과연 다윗은 이 여정의 컨텐츠를 어떻게 누렸을까요? 그랬죠. 첫 번째입니다. 영적 힘과 영적 정보. 그랬습니다. 다윗은 미리 정복하는 영적 힘이 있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게요, 영적인 힘입니다. 방금 말씀드린 빈 곳, 버려진 곳, 뭐 문제 있는 곳, 또 위험, 위기 만난 곳, 죽은 상태에 있는 곳, 이런 현장에 뭐가 필요한 겁니까? 이런 현장에는요, 다른 게 필요한 게 아닙니다. 영적인 힘이 필요한 겁니다. 아, 이런 현장에는요, 영적인 힘 말고 다른 거 주잖아요. 결국은 무너져요. 그래서 다윗은요, 어, 이 미리 정복을 했는데 영적인 힘을 가지고 간 겁니다. 우리 제자로교회 모든 성도님들 오늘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현장 나가고 직장 가는데 영적인 힘을 미리 가지고 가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결국은 넘어집니다. 어, 결국은 어, 무너집니다. 어, 영적인 언약을, 영적인 힘을 미리 이 시간 붙잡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길 바랍니다. 이미 목동으로 일하며 영적으로 큰 힘을 얻고 누렸습니다. 이 다윗이요, 목동으로 있을 때 사무엘상 십육 장 일 절에 십삼 절 아닙니까? 사무엘이 다윗에게 목동으로 있을 때 기름 부은 겁니다. 다윗이 목동인데 기름 부음 받은 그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 크게 감동되니라. 이 다윗은요, 목동으로 있을 때 이미 영적인 힘을 언약으로 붙잡았다, 그 얘기입니다. 어, 이 비록 어, 이 목동이었는데 기름 부음 받으니까 어, 기름 부음 받았다는 얘기는 왕이 될 것을 미리 전달받았다는 그런 말 아닙니까? 그래서요, 이 다윗은요, 어, 이 영적인 큰 힘을 미리 누리고 현장에 예, 나간 겁니다.
어, 뿐만 아니라 그는 영적 눈이 열렸습니다. 오늘 그 빈 곳, 벌어진 곳, 문제 있는 곳, 위기 만난 곳, 죽음 상태에 있는 그런 곳에 있는 사람들이요, 귀신에게 잡혀 있는 겁니다. 사단에게 잡혀 있는 겁니다. 그걸 보는 영적인 눈이 다윗이 열린 것이죠. 근데 이 사람들은요, 이걸 딱 숨기고 있습니다. 딱 숨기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걸 볼 수 있는 영적인 눈이 열려야 되는 거예요. 다윗이 거기에 열린 겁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십육 장 이십삼 절 보면은 다윗이 찬양하고 다윗이 악기를 켤 때 사울에게 들렸던 악신이 떠나가니라 그렇지 않습니까? 무슨 말입니까? 다윗은 알았던 겁니다. 영적인 눈이 열렸던 겁니다. 사울왕에 들렸던 그 귀신을 영, 귀신을 영적인 눈으로 본 겁니다. 그래서 이 다윗이 찬양하고 악기 켜고 할 때에 사울에게 들렸던 귀신, 악신이 떠나갔다, 그 얘기입니다. 굉장한 영적인 눈을 다윗은 먼저 보고 있었습니다. 앗수르가 골리앗을 앞장세워 쳐들어왔을 때 다른 사람들처럼 당황하지 않았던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다윗이요, 네가 싸울 수 있겠냐 이런 질문을 받았을 때 다윗이 뭐라고 했습니까? 내가 어찌 이유가 없겠습니까? 이 형들이 질문했을 때, 왕이 질문했을 때 내가 어찌 이유가 없겠습니까? 다윗이 정확한 이유를 붙잡고 있었습니다. 여호와는 사자와 곰에게서 나를 건져 주셨습니다. 하물며 여호와 하나님을 모욕하는 저 골리앗에서 나를 건지실 줄 믿습니다. 이 정확한 이유를 붙잡고 다윗은 정확한 이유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벌벌벌 떨지 않은 겁니다. 온 백성이 벌벌벌 떨고 있는데 다윗은 정확한 이유를 붙잡았던 거 아닙니까? 미리 영적인 힘이 딱 있으니까 정확한 이유를 다윗은 볼 수 있었던 거죠. 어, 이미 가지고 있었던 영적 힘으로 나라도 살렸습니다. 이 영적인 힘이 딱 있으면요, 모든 걸 살립니다. 어, 오늘 본문 아닙니까? 사무엘상 십팔 장 칠 절. 어, 사울은 천천히요, 어, 다윗은 만만히요. 이 백성들이 한 말 아닙니까? 어, 이 말 때문에 사울은 굉장히 기분 나빴는데, 어, 이 국민, 이 백성들이, 이 말은 뭡니까? 백성들이 벌벌벌 떨고 있었다는 거 아닙니까? 낙심에 있다는, 낙심에 있었다는 거 아닙니까? 근데, 아, 이 국민들이, 이 백성들이 힘을 얻었다는 겁니다. 다윗을 통해서 골리앗을 어, 무너뜨리는 것도 중요한데 이 많은 백성들이 힘을 딱 얻었다는 겁니다. 어, 다시 말하면 이, 어, 다윗은 모든 나라, 모든 백성들도 다 살려버린 겁니다. 왕도 아닌데 미리 정복하고 미리 다 살려버린 겁니다. 이게 영적인 힘이요, 영적 정복입니다. 아, 이 응답을 우리가 붙잡아야 될 줄 믿습니다. 사울 왕이 자신을 질투하며 목숨을 위협했을 때도 모든 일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인정하며 전부 넘어섰습니다. 사울 왕이요, 다윗을 죽이려고 이제 이 막 이 백성들이 다윗을 좋아하니까 다윗을 죽이려고 사실 사위로 삼은 겁니다. 이 죽이려고 사위로 삼았어요. 그래서 이 사울 왕이 다윗에게 창을 죽이려고 두 번이나 던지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 모든 것이 전부 다 여정이었어요. 근데 이 다윗이요, 엔게디굴에서 어, 이 사울왕을 죽일 수 있었잖아요. 근데요, 어, 이 사울왕의 옷자락을 싹 펴서 딱 보여줍니다. 아, 무슨 말입니까? 죽일 수 있었는데 안 죽였다. 어, 그런 어, 말합니까? 어, 하길라산에서는요, 어, 이 다윗이 어, 이 군인들이 졸고 있을 때 물통을 싹 훔쳐옵니다. 어, 무슨 말입니까? 죽일 수 있었는데 안 죽였다. 그 말 아닙니까? 이 다윗은요, 미리 예, 정복한 겁니다. 아, 이 사울왕을 죽일 수 있었는데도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한 겁니다. 아무리 이상한 왕도 하나님이 세우셨다, 그 얘기죠. 그걸 인정하고 죽이지 않았습니다. 미리 정복한 겁니다. 우리 제자로교회 모든 성도님들 영적인 힘을 딱 가지면요, 미리 영적 정복을 할 수 있습니다. 안 죽입니다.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겁니다. 아, 이 언약을, 아, 이 응답을 다윗이 받았던 거죠. 어, 다시 말하면요, 다윗은요, 삶의 여정을 가는 컨텐츠를 미리 확보한 겁니다. 우리 제자로교회 모든 성도님들 오늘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나는 영적 군인이다. 나는 영적 군인인데 평생 영적 군인이다. 내 인생의 여정을 가면서 언약의 컨텐츠를 만들어야 된다. 이 언약을 붙잡고 영적 정복에 응답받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영적 서밋 그랬죠. 하나님이 다윗을 영적 서밋으로 세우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 다윗에게 미래 것을 오늘로 보는 영적인 서밋으로 세우신 겁니다. 아, 다시 말씀드립니다. 미래 것을 오늘로 보는 영적인 서밋. 어, 이 응답을 다윗이 받은 겁니다. 다시 말하면요, 미래에 올 것을 오늘 보고 그걸 누리는 겁니다. 미래에 올 것을 오늘 보고 누리는 영적 서밋. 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 제자로교회 모든 성도님들 이 응답 받아야 됩니다. 미래에 올 것을 오늘로 보세요. 미래에 올 것을 오늘로 보면서 누리는 영적 서밋. 어, 이 축복을 우리가 받아야 됩니다. 이런 다윗이 가는 모든 길은 영적 여정의 컨텐츠가 되었습니다. 어, 사실 이 다윗이요, 골리앗과 싸울 때 소년의 신분으로 나갔잖아요. 근데 어, 이 어, 골리앗하고 싸우러 나가기 전에 에, 다윗은 소년이었지만 기름 부음 받았어요. 기름 부음 받은 이후에 골리앗 사건이 터진 거 아닙니까? 그 말은 다윗은 소녀로 나갔지만 미리 왕의 이름으로 골리앗과 싸웠는지도 모릅니다. 이게 미리 정복입니다. 어, 분명히 기름 부은 후에, 기름 부음 받은 후에 골리앗 사건이 터졌어요. 왕으로 될, 왕이 될 것이라고 기름 부음 받은 후에 골리앗과 싸웠단 말입니다. 굉장한 영적 의미입니다. 그래서 우리 이 다윗, 우리는 다윗처럼요, 미리 정복, 미리 보고, 미리 갖고, 미리 정복, 미리 누리고, 미리 정복하고, 미리 성취하는 이 미리의 컨텐츠의 응답을 우리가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다윗에게 주신 기능 서밋, 문화 서밋의 응답으로는 세계를 살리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기능 서밋, 문화 서밋의 증거를 딱 주신 겁니다. 이 증거를 딱 가지고 세계를 살리고 현장을 살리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다른 거 하지 말고 영적인 힘을 미리 얻고 모든 것을 해야 됩니다. 오늘 언약으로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미리 정복해야 되는데 우리가 어떻게 정복합니까? 정복 불가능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영적인 힘을 미리 갖고 모든 것을 시작하시라. 언약으로 붙잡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결론입니다. 렘넌트는 어떤 시절에 정확한, 렘넌트는 어린 시절에 정확한 복음과 기도 누림으로 영적 근본을 만들어야 합니다. 이 어린 시절에 어, 복음과 기도 누림으로 영적 근본을 만들어라. 무슨 말입니까? 시편 칠십팔 편 칠십이 절, 마음의 완전함과 손의 능숙함, 요걸로 영적 근본을 만들어라. 다시 말씀드리면 마음의 완전함 뭡니까? 복음 아닙니까? 어, 손의 능숙함 뭡니까? 실력 아닙니까? 복음과 실력으로 영적 근본을 만들어라. 어린 시절에. 이게 다윗이 붙잡았던 겁니다. 이 응답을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우리 모든 렘넌트들이 언약으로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이후 렘넌트가 가는 모든 여정은 전부 빈 곳과 죽은 곳을 살리는 전도자의 여정이 될 것입니다. 이런 이 언약을 딱 마음의 완전함과 손의 능숙함을 딱 붙잡고 이것이 근본이 되면 빈 곳을 살리고 버려진 곳 살리고 문제 있는 곳 살리고 위기 만난 곳 살리고 죽은 상태에 있는 곳을 살리는 전도자의 여정을 가는, 우리 인생의 여정의 컨텐츠를 만들어서 모든 것을 살리는 이 응답을 받게 된다, 그 말입니다. 오늘 우리 제자로교회 모든 성도님들, 다윗이 미리 정복한 것, 아, 제일 중요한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모든 것을 할 때 영적인 힘을 먼저 가지고 나가라. 아, 이거 아니면 정복하기 힘듭니다. 아, 이 언약을 붙잡고 모든 현장 살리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영적, 그래서 언약 기도입니다. 영적 힘을 가지고 영적 서밋이 되어 전 세계 이삼칠 개 나라의 빈 곳과 죽은 곳을 살리는 전도자의 여정을 가게 하옵소서. 우리 오늘, 어, 이 한 주간 마무리하면서 또 사월 마지막 날 영적인 힘을 딱 가지고 현장을 살려서 살리는, 특별히 이삼칠 나라 빈 곳, 버려진 곳, 어, 이 뭐 위기 온 곳, 어, 이런 모든 어, 어려운 현장을 살리는 증인으로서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역사 교통 충만하신 은혜가 다윗이 미리 정복한 것, 특별히 모든 일 이전에 영적인 힘을 가지고 현, 나가서 현장을 살리며 특별히 버려진 곳, 빈 곳, 모든 상처받은 현장을 에, 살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어, 내 인생의 여정의 컨텐츠를 만들기를 원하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과 성전 건축을 앞두고 있는 제자로 교회 위에 이제와 영원까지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